두 번째 순서입니다. 이분은 함께라서 더 쉽게 플랫폼 비즈니스를 이루셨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을 멋지게 성장하는 플랫폼 비즈니스의 비법, 함께 계획하고 함께 성장하는 팀과 함께하는 일 년 플랜에 대해 강의해 주실 골드 디렉터 김미선 리더님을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그로잉업 리더님들께 인사드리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는 팀과 함께하는 일 년 플랜 강의를 맡은 골드 디렉터 김미선입니다. 화면 공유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일 년 플랜 여러분 어떻게 짜고 계시나요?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전 세미나 다 다녀오셨지요? 신규 세미나도 다녀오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감동과 에너지가 넘치는 그 세미나 현장에서 아, 그래, 내가 처음 세미나 그때 그 마음으로 갔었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유사나 시작은 어떠셨나요? 저는 오로지 꿈, 꿈의 크기, 그거 하나였습니다. 돈도 아니었고요. 무조건 꿈의 크기였습니다. 제가 꽂힌 단어가 우리 스폰서님이 해주신 리더님, 리더님은 정말 꿈이 작네요 <laughs> 라는 한마디였거든요. 제가 있는 공간에 수시로 찾아오셨던 우리 스폰서님이 이 질문, 저 질문을 하실 동안 저는 꾸준하게 거절을 했었습니다. 저는 안 할 거예요. 저는 먹기만 할 거예요. 저는 안 할 거예요. 계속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요. 스폰서님이 결정적으로 저에게 딱 이 질문을 하셨던 거예요. 꿈이 뭐세요? <laughs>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죠? 꿈이 뭐예요? 라는 질문에 저는, 저는 나이 들어서 조용한 지방도시 가서 작은 서점 하는 게 꿈이에요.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스폰서님이 꿈이 정말 작네요. 왜 하필 큰 서점이 아니고 작은 서점이에요? 라는 질문에 정말 머리에 돌로 한 대 맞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구나. 나는 왜 큰 서점이 아니고 작은 서점이지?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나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아이고야, 다름이 아니라 제가 저의 소득 수준, 제가 앞으로 벌어들일 수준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 큰 서점은 못하겠고 작은 서점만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 꿈의 크기, 여러분은 어떻게 만들고 계셨나요? 저는 이 꿈의 크기를 키우기 위해서 행동을 했습니다. 우리는 성장이라는 전제 조건에 액션, 행동이라는 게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세요. 우리가 하는 모든 액션이 우리 성장의 전제 조건입니다. 개인의 행동이 있겠죠. 성장을 하기 위해서 저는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했습니다. 트레이닝에 빠지지 않았고요. 고개로도 했습니다. 그리고 혼자만의 힘으로는 그 이상을 넘어갈 수 없기에 반드시 팀, 그룹과 함께하는 행동도 했죠. 여러분들도 하셨을 거예요. 석세스 코어에 참여하셨을 거고 알티에스, 세미나 등에 참석하고 계시죠. 물론 아직 다 안 하신 분들이 계셨다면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나의 행동, 그룹과 팀과 함께하는 행동에 집중하고 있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패는 집중과 몰입에 달렸다라는 말씀을 저희 스폰서님께서 자주 하시거든요. 집중하지 않는 행동은 그냥 의미 없는 참석입니다. 여러분, 참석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집중과 몰입해서 행동하고 계신가요? 매 순간의 행동이 성장의 기회라는 것을 반드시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성장의 기회는 함께 할 때 커지는 성장의 타이밍으로 반드시 오게 됩니다. 여러분, 성공의 팔 단계라는 책 보고 계신가요? 저도 종종 생각날 때마다 일 년에 여러 번 펴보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성공의 팔 단계가 있다면 바로 목표를 이루는 성공의 팔 단계의 첫 단계죠. 꿈과 목표를 설정했을 때 그 목표를 이루는 팔 단계도 있습니다. 자, 목표 실현의 팔 단계 보이시나요? 목표는 잘못하면 허황된 꿈의 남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꿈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허황된 꿈, 현실 불가능한 꿈, 그리고 막연한 꿈. 그냥 언젠간 될 거야. 언젠간 루비 될 거야. 언젠간 다이아 될 거야. 라는 막연한 꿈. 그리고 성장 가능한, 실현 가능한 꿈. 이 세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실현 가능한 꿈은 내가 만들어가는 꿈이죠. 그렇기 때문에 목표 실현의 팔 단계, 공수표 남발을 방지하는 이 팔 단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전체적인 목표를 세워야겠죠. 큰 목표를 세웁니다. 그리고 큰 목표를 이뤄가기 위한 세부 목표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기간 또한 반드시 정해야죠. 저 가을쯤에 골드 할 거예요. 저 이천이십이 년에는 골드 할 거예요. 이러시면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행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죠. 목표는 목표고요. 행동은 행동이에요. 그래서 사 단계에 제가 색깔을 다르게 했죠. 행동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목표한 것을 즉시 실행에 옮겨야 하는데 이 오 단계부터는 누구도 해줄 수 없습니다. 목표를 세우고 행동 계획을 세우는 것까지는 스폰서님과 팀과 함께 할 수 있는데 오 단계부터는 오로지 본인의 몫이에요. 본인이 움직이기, 움직이지 않고선 이 공수표 같은 목표는 일 년 내내 여러분들의 뒤를 따라다닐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팔 단계까지 여러분들의 행동 반드시 따라가야 하고요. 자, 이 성장의 타이밍이 목표와 계획에서 나온다고 했는데 그러면 한번 보자고요. 꿈. 여러분들 다 꿈 있으시죠? 이 꿈을 이루는 것이 바로 성공입니다. 근데 꿈이 성공으로 만들어지기 전, 만들어지기까지는 이런 것들이 있어야 합니다. 힘들게 일하면 성공할 수 없어요. 하기 싫어 죽겠으면 성공할 수 없겠죠. 즐거운 감정, 하, 너무 좋아. 나 성공으로 가고 있어. 나 해내고 있어. 파트너님들과 함께하니까 너무 좋다. 그래서 스폰서님만 있어도 너무 의지가 되고 좋구나. 나는 할 수 있겠구나. 이런 긍정적인 감정들이 있어야 적극적인 행동도 나오게 될 거고요. 좋은 결과로 이어지겠죠. 이것이 반복이 됐을 때 성공이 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과정에 우리는 작은 목표들을 두고 단계를 밟아가게 됩니다. 더 큰 성공을 향한 꿈은 저처럼 작은 서점이 아니라 큰 서점이라는 꿈이겠죠. 그런데 이것이 혼자만의 꿈이었다면 작은 꿈, 작은 서점이었을 텐데 팀과 함께 했을 때, 스폰서님과 함께 했을 때 큰 꿈이 되더라는 거예요. 성공의 사이클이 복제됐을 때 가능해집니다. 자, 위에 있는 작은 목표들, 이 성장을 배가시키는 팀과 나의 목표, 그리고 행동 계획을 세분화했을 때 성공의 타이밍이 옵니다. 자, 여러분, 이 책 보신 적 있을까요?
저희 팀은 이 책을 이 년 전에 구입해서 모두가 함께 보고 함께 그렸습니다. 일 페이지 꿈의 지도라는 책에 나오는 fishbone 다이어그램이에요. 음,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물고기 뼈처럼 생겼지요? 어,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그것을 이루어가는 단계에서 내가 할 것, 내가 받을 것, 내가 누릴 것까지 모두 세밀하게 물고기 뼈의 가시처럼 촘촘하게 그려나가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거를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매달 연초에 모든 파트너들에게 이 fishbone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했습니다. 물론 에이포 용지 종이에 삐뚤삐뚤한 글씨로 사각사각사각 써내려간 종이, 종이들이었죠. 하지만 그 종이들을 받고 모아서 팀의 목표를 만들어내고요. 그 팀의 목표 안에 그리고 스폰서인 저, 내 파트너님들의 목표가 함께 들어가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성공의 확신 여러분 있으시죠? 이천이십이 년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 성공의 확신을 일단 크게 그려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어, 십이월 첫째 주에 승급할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그 승급 하시고요. 승급은 일 첫째 주에 하니까 분명히 십일월 달부터 뛰셨을 거예요. 그리고 십이월 둘째 주가 되면은 이그젝을 오 주차를 하고 계실 겁니다. 맞죠? 순서상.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목표를 위해서 나 혼자 뛰는 게 아니라 함께 성장할 파트너의 fishbone 다이어그램이 이 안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함께 성장할 파트너 김이박 최 씨가 있습니다. 이 리더, 리더님들의 fishbone 다이어그램을 기반으로 이 리더님들의 계획과 목표가 저의 목표와 계획으로 짜여집니다. 세분화되는 과정이죠. 이렇게. 파트너 김씨, 이씨가 제주도 여행 프로모션 이 인 자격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김씨는 오토를 한 라인에 사백 씨브이피로 만들었습니다. 이씨, 김씨는 파트너 두 명을 퓨처 리더스, 어, 알티에프죠. 참여시켰고요. 박땡땡 리더님은 피피피에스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퓨처빌더 사월 넷째 주도 마감을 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읽어드리는 이 과정에 뭔가 특이한 점 없나요? 있을 것이다, 할 것이다로 예정하지 않고요. 만들었음, 마감, 만들었음, 했음 다 완성형으로 글을 지었습니다. 파트너님들께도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할 거다, 할 수 있을 거다는 없습니다. 무조건 완성형이어야 합니다. 천오백 씨브이피 달성, 퓨처빌더 달성, 달성했음, 마감했음.
완성형이었을, 이어야 할 때 반드시 우리 마음속에 확신이라는 게 듭니다. 자, 파트너님들과 함께하는 이 십이월까지의 계획들을 실천해 나가는 그 성공의 과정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떤 즐거운 일들이 있을까요? 목표 성취의 보상이 있어야 에너지가 나겠죠? 그래서 파트너님들과 함께할 저의 계획도 들어갑니다. 자, 제주 이 차를 달성한 파트너님들과 식사 한번 해야겠죠. 다들 노력하셨다고 애쓰셨다고 같이 식사도 하고요. 삼월이면 이제 오월 달쯤 들어가는 가정의 달 이벤트를 우리 팀에서 뭘 할까? 가족 사진을 찍을까? 아니면은 뭐 등산이라도 함께 갈까? 이런 이벤트들을 계획해보고 오픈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파트너님들 제주도 달성시키고 피피피에스도 만들어드리고 퓨처리더스도 만들어드렸잖아요. 제가. 그죠? 물론 리더님들이 노력하셨지만 거기에 주도적으로 참여한 스폰서인 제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가족여행을 가는 보상을 저에게 주었습니다. 자, 유월 달에는 제주도 삼 차가 마무리가 되지요? 어, 그리고 상반기 어워즈가 이전 같았으면 어워즈가 있었다면 마무리되는 시즌입니다. 어워즈 마무리했으면 다들 아싸! 드디어 상반기 때 우리 성공했다! 어, 여름 야외라도 한번 갈까? 어, 라는 계획도 세울 수 있겠죠. 그리고 저에게는 추가 비씨 다섯 번째가 나왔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성공 확신이라는 큰 목표를 두고 파트너님들의 계획을 저희 계획으로 세분화시키고 목표를 성취한 보상을 주어가면서 fishbone 그램을 그려갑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줄 그어가면서 제껴내고 해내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제주도, 서밋도, 그로스도 달성하게 됩니다. 이 일 년의 과정 동안 본사에서 주는 프로모션이 싹 다 녹아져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과정들을 파트너님들과 해내기만 한다면 모든 게 다 여러분들의 것이 될 거예요. 자, 목표를 높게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 어우, 저 리더님이 저걸 할 수 있을까? 어, 저 리더님을 제가 후원할 수 있을까? 파트너가 과연 나한테 생길까? 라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앞으로만 달려가 보세요. 이천십구 년에 코로나가 오기 직전에 본사 어워즈, 겨울 어워즈 때 저는 이렇게 파트너님들과 함께 행사에 참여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다 같이 fishbone 다이어, 다이어그램을 그리고 우리들만의 코로나 시기였기 때문에 우리들만의 어워즈를 진행을 했죠. 골드, 실버, 디렉터, 퓨처 어치버, 퓨처 빌더, 쉐어러까지 리더님 함께하는 톡방에 들어가는 리더님 중에 승급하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들만의 어워즈를 우리끼리만 했냐? 아니고요. 인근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형제라인 리더님들과 함께 했습니다. 모두가 축하해주고 모두가 격려해주고 응원해줄 자, 응원해주는 자리를 만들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나눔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fishbone 다이어그램이 없었다라면 이루어내지 못했던 성과였을 것 같아요. 함께 하니까 가능합니다, 여러분. 지난 코로나 시기에 여러분 혹시 정체되셨나요? 정체됐다고 느끼는 순간들은 누구나 있었습니다. 골드들도 있었을 거고요. 다이아몬드 리더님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린 느리게 성장한다고 걱정하지 말고 멈춰서 있는 것을 두려워하라는 박청자 스폰서님의 말씀을 다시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니까 가능한 액션, 바로 그로잉업이 이미 시스템으로, 팀으로 만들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목표 실현을 위한 팔 단계 중에 오 단계부터 여러분들이 하실 결단과 결심이 되셨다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반드시 성장하시리라, 그리고 꿈을 이루시리라 믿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찬 강의해주신 김미선 리더님 감사합니다.
Dormammu, I've come to bargain.